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곳은 정해져 있는 거야. 그리고 그 선호하는 그곳에서 더 쾌적하고 지금의 소득 수준과 지금의 눈높이에 맞는 삶의 질을 제공해 주겠다라는 집의 문화를 구성해 주는 데는 돈 내고 가는 거야. 그럼 이제 여기서 선택지가 두 개지. 우리가 앞부분에 부동산 특강에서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결국 경로가 어디든 자신이 일정 수준 이상 경제적으로 자유로워졌을 땐 살고 싶은 동네는 정해져 있어.
정해져 있죠. 모두 다 비슷하잖아요, 사람들이.
그렇지. 물론 선호도에 따라서 강남의 앞, 뭐뭐, 동 이런 데 살던, 아니면 난 옛날에 그 잠실 쪽에 추억이 있어서 그쪽 동네 어디 살던, 약간의 이런 선택지는 있지만 흔히 말해서 핫플레이스, 노른자위 땅이라는 건 어느 정도 정해져 있거든.
네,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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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그래서 연예인으로서 무명 생활을 끝내고 갑자기 또 입봉했어. 그럼 또 가는 거고, 그 친구도 결국 무명 생활 끝내고 본인이 딱 돈 생기자마자 자유롭자마자 바로 한 게 51억 현찰 딱 주고 사는 거잖아.
<laughs> 그렇죠. 아, 펜트하우스 가자. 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곳은 정해져 있는 거야.
네.
그리고 그 선호하는 그곳에서 더 쾌적하고 지금의 소득 수준과 지금의 눈높이에 맞는 삶의 질을 제공해 주겠다라는 집의 문화를 구성해 주는 데는 돈 내고 가는 거야.
네.
그럼 이제 여기서 선택지가 두 개지. 저는요, 지금은 그런 정주 여건이 쾌적하게 된 50억짜리 아파트는 아니고요. 재건축 재개발을 내다보고 있는 서울에 한 20억 좀 안 되는 아파트, 이거 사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해서 요걸 힌트로 한번 가지시면 좋을 거고, 네, <laughs> 녹물 먹겠다.
아, 녹물 먹겠다. <laughs> 네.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서울에서 또 다음 핫플레이스가 될 만한 공간들을 찾아보는 건 충분히 좋은 투자 기회가 돼. 대표적으로 우리 요즘 그 용중 PD가 주말마다 기거하는 동네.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그 동네도 예전에는 그런 동네가 아니었잖아.
<laughs> 네. 아, 그 동네 그런 동네 아니었죠.
옛날에 내가 중고등학교 다니고 대학교 다닐 때 성수동은 뭐 용접할 일 있지 않으면 안 가는 동네였어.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제가 그 뚝섬역, 지하철 2호선 뚝섬역 바로 옆에 있는 아파트에서 월세를 산 적이 있었어요. 2015년도에 보증금 5천에 150만 원. 근데 거기 21층 그 주인 아줌마가 그거를 5억 9천에 사라고 했어요.
그때 형한테 전화했어야지.
예. 근데 안 샀거든요.
<laughs>
물론 호가지만 지금 20억.
그렇다는 거야.
네.
그래서 미래 핫플레이스가 될 법한 곳은 그 성수동에 너 거기서 살았으니까 아마 기억할 거다.
네.
거기 1층은 용접하거나 또는 편의점하거나 용접이나 아니면 이런 건축 자재들 이런 거 그렇지.
네. 네. 가죽 가게들. 뭐. 예.
그런 거 하시는 분들을 위한 밥집 그런 식당들 하는 데도 많잖아.
아, 예, 예, 있었죠.
그런데 그런 2층짜리 한 3층짜리 뭐 또는 4층짜리도 있는데 그런 뭐라고 해야 돼?
네.
이 건축을 맨 위에는 가정집 있고 나머지는 사무실 있는.
예, 아, 예. 네. 그런데 많이 있었어요. 예.
그렇지. 그런데 내가 아는 지인들 중에 몇 사람은 아파트를 사는 대신 약간 대출 받아서 그런 집을 성수동에 산 거야.
아우.
그리고 자기 집 정도랑 건물 외관만 한 1억 좀 넘게 들여서 리모델링 한 거지.
음. 리모델링 해봐. 예.
왜냐하면 이제 아내 처음 뭐 신혼으로 데리고 왔는데 아파트에서 안 산다고 엉엉 울고 있는데 거기 용접하는 아저씨들 위에 있는 거기서 신혼살림 한다?
음. 그렇죠. 아유.
아, 피눈물 나는 거지 또.
지금은 거의 뭐 기쁨의 눈물이죠. 거의 <laughs> 기쁨의 눈물이에요.
<laughs> 기쁨의 눈물.
예.
그렇지.
예.
그때는 피눈물이었을 거야.
그렇죠.
그래서 내가 아는 지인 몇 사람, 그것도 여의도에 근무하는 사람들이었어.
예.
재테크 고수였던 부동산 관련한 자산운용사에 근무했던 딱 세 사람이 성수동에 사는 걸 아내를 어떻게든 꼬셔서, 야, 오빠 정말 이상한 사람 아니고 리모델링은 네 원하는 대로 내가 1억 정도 줄 테니까 네 마음대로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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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몇 년만 여기서 고생하자.
음.
그게 내 30대 초반대 애들이 선택했던 방법이었거든.
이야.
어떻게 됐겠어?
음.
걔네들이 지금 나랑 겸상을 안 해.
음. 아, 생각을 해보면 왜 그런 생각을 하지 못했을까 생각이 드는 게 성수동이 그 서울 가운데 있잖아요.
<laughs> 어,
약간 동쪽에 치우쳐 있긴 하지만 가운데 있잖아요.
그렇지. 가운데야, 그냥.
예, 교통이 굉장히 좋아요.
엄청나. 우리 여의도 맨션에선 <laughs> 대안을 제시해줘야 되잖아.
예,
자, 그렇다면 제2의 성수동 같은 곳을 찾아야겠지.
찾아야죠.
그 후보군들을 어떻게 찾으면 되느냐? 예를 든 겁니다. 예를 든 거예요, 여러분. 대표적으로 삼각지 근처에 옛날 국방부 근처 있지.
네, 네,
국방부가 있고 그 뒤에 그 뒷길이 있어.
네,
어디냐면 딱 삼각지 역을 보면 이쪽에 지금 자이 오피스텔이 하나 있고 대각선 길 건너편에 국방부 합참 그 건물들이 있고 막 그래.
네, 음,
지금은 청와대 근처가 됐지.
음, 네,
그 근처에서 뒷길로 저기 아모레퍼시픽 건물 있는 데까지 신용산역까지 그 뒷길이 옛날에 전혀 개발이 안 되는 곳이었어.
네, 음,
거기 근처가 쉽게 얘기해서 군인 아저씨들, 군인 장병들은 사실 뭐 돈이 많지는 않잖아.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군인들 그냥 저녁 때 술 한잔하고 대포 한잔 할 수 있는 그 가격 수준에 그런 고깃집, 선술집 뭐 이런 것들이 쭉 있었는데, 그런데 요즘 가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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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완전히 바뀌었어.
아,
초기 성수동을 보는 것 같아.
아, 그래요.
이런 거는요, 여러분, 부동산이라는 건 어차피 주말에 데이트를 하시거나 부부들끼리 놀러를 가시거나 아니면 친구들끼리 술 한잔 하려고 했을 때 늘상 가는 술집에 약속하고 가시면 돈 못 법니다.
음, 음, 음,
돈의 흐름을 보고 그리고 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살펴보려면 차라리 회식하거나 술 한잔 할 때도 안 가본 식당을 가보거나 아니면 요즘 인테리어 컨셉이 어떻게 좋아지는지를 알기 위해서 인테리어 잘 됐다고 핫플레이스 소개되는 데 가보시던지 힙한 곳을 자꾸 찾아다니셔야 돼요.
음. 약간 뭐 프론티어 정신 같은 게 필요한 거예요.
그렇지. 그래야 돈의 흐름과 다음 스테이지가 어디에서 전개되는지 알 수가 있는데, 이 삼각지 뒤에 이 문화가 어떻게 됐냐면, 뭐 내가 잘 아는 중령님이 지금 국방부에 나와서 근무하고 계신 분께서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
네. 음,
아모레퍼시픽이 오고 난 뒤에 그 저기 원래부터 있었긴 한데 본사 건물을 거의 크게 새로 지었잖아.
네. 네.
그리고 난 뒤에 거기 근무하시는 어떤 약간 트렌디에 민감한 그 소비 계층들, 이 사람들이 국방부 뒤쪽을 1차적인 자주 이용하는 거점 술집들을 활용하기 시작하면서 그 눈높이에 슬쩍 맞춰지기 시작한 거야.
음, 음,
약간 패셔너블하고 그 다음에 <laughs> 엘레강스하고 좀 뭔가 미적인 거를 추구하시는 분들이 자꾸 오니까 뭐 우아하거나 앤틱하거나 뭐 아니면 뭐 좀 깔끔하거나 이런 식당들이 많이 늘어나기 시작했고, 그 과정에서 그쪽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어버리고 있어요.
음, 음. 아, 이게 그냥 문득 든 생각인데요. 그 이태원에서 밀려나온 약간 그 젠트리피케이션하고 약간 관련이 있지 않을까요?
음. 그럴 수도 있지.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것도 중요해. 어디선가 그런 가게를 했던 사람들이 이제 성수동 비싸졌다, 이태원 비싸졌다 했잖아.
네.
그럼 어디로 흘러가느냐가 중요한데, 그 흘러가는 맥락이 아까 이쪽은 아모레퍼시픽 직원들도 많이 소비를 하고 있고, 이제는 관료분들이 일부 자리를 비우고 그 자리를 청와대가 쓰다 보니까 이제 군인들만 소비 계층으로 오는 게 아니라 또 청와대가 근처에 있다 보니까 또 다른 관광객들이나 외지인들이 또 방문할 때가 있을 거 아니야.
음.
그런 이유들로 거기가 바뀌어버린 거지.
아, 저 다른 예가 또 생각났어요.
뭐야?
형님, 신촌에서 대학생활 하셨잖아요.
음,
그 홍대 넘어서 상순이 뭐 공덕이니 뭐 거기 뭐 합정이니 뭐 있었어요, 거기?
음. 아, 합정, 합정, 특히. 아, 아무것도 없었지.
어, 거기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그때 너랑 나랑 뭐래도 밥 먹으려 가려면 신촌 로타리 근처나 가봤지, 우리가.
음, 예. 뭐 서강대 쪽만 가도 뭐 그냥 예.
먹자골목이나. 아무것도 없었지. 거기는 뭐 사실 뭐 우리가 과외 끊겼을 때 밥 먹으러 가는 데잖아.
예.
<laughs> 그리고 연남동도 옛날 그 연남동이 아니잖아.
아, 연남동은 화교들 하는 그 중국집 몇 개 있었고, 아, 정말 그랬잖아요.
<laughs> 기억하는구나, 너.
예, 거기 철도길도 그대로 있었잖아요.
맞아, 맞아.
예.
거기가 그렇게 될 줄 어떻게 알았어요?
완전히 바뀌었지. 자, 그렇다면 또 답이 나왔지.
네.
우리가 일본으로 따지면 타워 맨션 같은 데가 바로 우리가 들어갈 수 없다면, 아까 우리 여의도 부동산 관련한 자산운용사에 근무하고 있던 그 지인들 성수동에서 한번 딱 쳤지.
네. 네.
그리고 따따블 장사했거든.
그렇죠.
그리고 나서 이제 와이프한테 딱 어깨 펴고, 뭐 어디 살고 싶다고?
<laughs> 예.
<laughs> 뭐, 오빠 뭐 어디 그때 개도 안 물어갈 <laughs> 하면서 막 거기 말고 그 뒤에 뭐 하면서 이렇게 바뀌어 버렸어.
아, 요즘 연기가 날로 늘고 계세요.
고맙다.
예, <laughs> 저한테.
근데 그 친구들 나랑 겸상을 안 하고 있어.
<laughs>
얘들아, 내가 낼게. 제발 연락 줘. <laughs>
앞으로의 상수합정, 그리고 앞으로의 성수동 많이 남아 있을 거예요.
우리 그걸 알려면 뭘 봐야 된다?
뭘 봐야 되죠?
얜 누구 PD니 진짜.
네.
아, 정말 답답하다.
아니, 봐야 될 게 너무 많아서 그래요.
여의도 맨션을 봐야지 뭘 보니.
그런 거? <laughs>
<laughs> 얘를 어떻게 하면 좋아요, 얘를 진짜.
아, 아,
<laughs> 너 오늘 성수동 그 아파트에 연락했어야지.
예. 아유, 8년 전에 진짜 그렇게 될 줄 몰랐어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족들하고 합의 보세요.
그러니까.
미래를 보고 투자할 때 아직 한국에 많고요. 그런 것들은 간간히 우리 여의도 맨션에서 계속 또 추천 들어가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여의도멘션 보는 분들이 서울에만 사는 분들 아니잖아.
그럼요.
일본의 지방을 바탕으로 우리나라 지방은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 변화될 것인지 같이 한번 얘기해 보자고. 일본 지방이 이렇게 쭉 떨어진다라고 오해들을 엄청 해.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지. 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